잠시만요.
눕히면 안 될까?
아, 들어갑니다. 네, 충분히 들어가는데 이게 바닥에 있는 거 괜찮으신가요?
아, 상관없어요. 이거.
네, 안녕하세요. 잘 될 거야 리얼들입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여기는 미사 선동이고요. 푸르지오 옆에 아파트입니다. 네. 첫콜 오늘 뭐 별내동 성공적으로 탈출했습니다. 뭐 멀리 가진 못했지만 그래도 차 막히기 전에 별내동을 탈출해가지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이쪽 미사리 조정경기장 쪽도 가깝고 그래서 저는 미사리 조정경기장 쪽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힘차게 서스위를 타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네, 결국 <laughs> 여기 털보네 바베큐 한채당 쪽으로 왔고요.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네, 구론산도 하나 마셔줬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5시 44분. 파주 조리읍 대원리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동문 아파트 근처에 골프장이 좀 있으니까 콜이 나오겠죠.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6시 54분. 여기는 그린시티 동문아파트입니다. 네, 여기 3, 4단지 쪽이고요. 다행히 이쪽 북부 쪽은 차가 좀 덜 막히네요. 퇴근 시간에 뚫고 왔습니다. 7시가 돼가고요. 저는 여기서 봉일천 3거리 쪽, 사거리 쪽으로 이동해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장거리 콜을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른 시간, 네, 파주. 네. 네, 여기 농로길, 동문아파트 앞에 농로길이 잘 돼 있네요. 차도 안 다니고, <laughs> 외국인 근로자들 전기자전거 타고 전기 오토바이 타고 다니네요. 왼쪽이 봉일천이고요. 아파트 단지 보이시나요? 저기 오른쪽이 이제 내유동 쪽입니다. 네. 저기 하천으로 가면은 뚝방길이 또 있으니까요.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이 점점 어두워지고 있네요. 1시간 정도 죽을 것 같습니다. 네, 느낌상. 로지 기사님들은 지금 시간에 한 14분 계시고요. 카카오 기사님들도 비슷하게 계시네요. 네. 네, 여기 하천에 자전거길이 잘 돼 있네요. 아마 이거 금촌 쪽하고 운정신도시로 연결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공릉천이네요. 여기 하천 이름이 공릉천입니다. 네, 노원 가는 거 잡았습니다. 네, 금방 가니까요. 이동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네.
아, 치워줄게요. 아, 이렇게 다니시는구나.
네네, 제가 닫겠습니다. 예. 머리를 많이 부딪혀가지고. <laughs> 네네, 됐습니다.
됐어요?
네, 현재 시간 8시 30분. 여기는 상계동 마들 대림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 바로 앞에가 용화여고고요. 용화여고 옆에 노원 도봉면허 시험장이죠. 네. 저는 여기서 노원구청으로 가서 다음 콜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노원역이죠. 노원구청 주차장 쪽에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콜을 받는다 생각하고, 예, 노원에서 시작한다 생각하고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이 뭐 9시도 안 됐으니까요. 네.
네, 여기 노원구청 근처에서 양주 만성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와, 죄다 똥콜. 동두천이 막 27,000원에 빠지고 그러네요. 좀 더 좀 아쉬운 단가인데 그래도 여길 벗어난다 생각하고 여기서 출발한다 생각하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레이크우드 CC 근처네요. 네. 네, 현재 시간 9시 25분. 여기는 양주 만성동입니다. 네, 레이크우드 CC 근처고요. 여기 황토 어린이집 근처가 있네요. 저는 여기서 레이크우드 CC 앞으로 가서 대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아마 콜이 거의 끝났을 텐데 없으면 저 고읍동 쪽으로 가야죠. 네. 네, 여기 나리공원 근처에서 송도 가는 거 잡았습니다. 대박. 기사가 저밖에 없었나 봅니다. 저한테 주네. 송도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 11시 5분. 여기는 송도 호반 아파트입니다. 네. 와, 이거 안개 아닌데요? 이거 완전 오늘 황사 같은데요? 오, 엄청 뿌연해. 마스크 써야겠습니다. 네, 시간이 시간이니만큼 여기서 묵동 가는 거 잡았습니다. <laughs> 단가는 좀 빠지는데 네, 인천을 탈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바로 라마다 호텔 먹자입니다. 네. 네, 현재 시간 12시 31분. 여기는 먹골역 근처입니다. 12시가 넘어서 집 근처 왔으니까 또 삥콜 위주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먹골역 2번 출구 쪽이네요. 네. 미세먼지가 좀 덜하네요. 인천은 안개하고 미세먼지가 섞인 것 같은데, 아무튼 이제 삥콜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리, 남양주, 의정부, 양주, 예. 아니면 여기 삥콜.
네, 오금동 가는 거 25,000원짜리 하나 떴고요. 탈만한 콜이 없습니다. 다 삥콜 15,000원짜리, 15,000원짜리 콜이 뜨고요. 이게 서스펜션 휠이 인도 같은데 좀 울퉁불퉁한 길을 갈 때 약간 도움이 되는데요. 대리운전 업무하면서 느낀 최고의 단점은 무게도 있지만 팁이 안 나옵니다. 이게 좀 비싸 보여가지고 팁이 잘 안 나와요. <laughs> 네. 그리고 고객분들이 자꾸 물어보세요. 전동기를 어떻게 타느냐, 어떻게 배우셨냐, 뭐 이거 비싼 거 아니냐, 뭐 가격도 물어보시고요. 네, 현재 시간 1시 21분입니다. 30분 넘게 대기를 했는데 지금 대부도 가는 거 하나 떴었고요. 6만 얼마더라? 예. 대부도 가는 거 하나 떴었고 삥콜이 안 뜨네요. 저는 노원이나 아니면 의정부 쪽 아니면 별내나 뭐 이런 쪽이 뜨긴 떴었는데 단가가 제가 이게 휠을 타고 움직일 만한 단가는 아닌 것 같아 가지고 예, 안 잡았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집 근처 오면은 어디 또 나가야 되거나 나가야 되니까 탈만한 콜이 없습니다. <laughs> 네. 아, 참. 그러니까 돈을 벌려면 멀리 있다가 맨 마지막 콜로 집 근처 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알면서도 잘 안 되죠. 왜냐하면 거기서 죽을까봐. <laughs> 아이고 참. 죽으면 피곤하잖아요. 복귀하기도 그렇고 마무리할 때는 어플을 끄고 마무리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동부간선하고 뭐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곳곳에 공사를 하네요. 네, 여기도 좀 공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내일 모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운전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전 주차 출차하실 때 안전운전. 네.